자, 2집 공약 설명해 주시죠.
네, 사장님 등골을 즉석에서 빼먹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루시아야? 네. 60일 이내에 조회수 3000이 넘으면 가라오케 맵에서 단독 콘서트를 할 예정입니다. 예! 와! 노래킹아, 삼촌 조회수 죽이지. 아이고, 루시아야. 리액션 해드려. 돈에 감사합니다.
에? 리액션이요? 어떻게 해요? 절 두 번 해, 아니, 절 5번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에이? 두 번이요? 우주 대스타 루시아. 와우. 오, 루시아. 저쪽 심장이한테도 리액션 해드려.
아니, 리액션 뭘 해요? 108배 해드려야 하나?
애교?
에? 애교요? 어떤 애교요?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애들이 알려줄 거야. 자, 여러분. 이날만을 위해 저장해놓은 그 텍스트를 뿌려주세요.
그런 게 있어요?
아이, 그럼요.
아니, <laughs> 저게 뭐예요?
루시아 2집 만관부.